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 2023 타경 3526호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 727번지 소재 지상 4층의 청우하이츠빌 제B동 3층 제301호 전용면적 19.43평 대지권 22.12평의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2억 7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6월 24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1억 143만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 내유동 커뮤니티센터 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다세대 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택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북측으로 노폭 약 4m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12년 10월 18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 슬래브 지붕, 지상 4층의 청우하이츠빌 제B동 3층 제301호로 외벽은 치장벽돌 및 드라이비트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인테리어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3개, 거실, 주방, 욕실 및 화장실 2개, 다용도실, 발코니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계획관리지역 내 인접지 대비 대체로 등고평탄한 부정형 토지 위에 아파트로 공부상에는 제B동 302호로 표기되어 있으나 현황상 청우하이츠빌 제102동 302호로 표시되어 있음을 참고 바라오며 입찰 이전에 해당 구청에 확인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미납관리비 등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